시원한 국물에 우리가 또 이 날씨도 쌀쌀한 이 날씨에 또 뭐 이웃과 함께 예, 한 잔의 그런 즐거움도 누릴 수 있다면 이 또한 시골에서 사는 그런 뭐 즐거운 낙이 아니겠어요? 형님들 그쵸? 아싸! <laughs> 오늘 이 시간에는 낙지로 연포탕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어, 낙지, 통낙지를 여러 마리를 이 냄비에 놓고 삶고요. 어, 그 위에 무를 잘게 잘라서 원래 무 말랭이를 만들려고 자른 무를 여기에 넣고요. 그 다음에 대파와 다진 마늘을 넣고 연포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낙지 연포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집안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연포탕인데 낙지와 어, 각종 야채를 넣어서 만드는데 이번에 어, 무로 말랭이를 만들려고 잘라놓은 무와 어, 대파 어, 이렇게 또 다진 마늘을 넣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어, 지금 시기에 무도 아주 약, 보약과 같죠? 아주 서리를 맞고 자랐기 때문에 아주 맛이 달고 지리산의 고랭지잖아요. 그래서 아주 달고 다른 그 배, 어, 무와 또 낙지에 살아있는 낙지를 가지고 이제 삶거든요. 낙지와 대파를 넣고 또 다진 마늘까지 넣어서 이렇게 어, 졸여주면, 끓여주면 우리가 먹기에 일반한, 일반적으로 무난한 연포탕이 되지 않을까요? 우리가 전문적으로 뭐 특별히 뭐 요리를 하는 게 아니고 집에서 손쉽게 먹으려면 예, 이렇게 낙지와 무와 대파와 다진 마늘에 소금간으로 간을 맞추면 먹기 좋은 그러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연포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낙지 자체가 쫄깃하고 또 몸에 좋은 영양소를 듬뿍 가진 그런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낙지와 어, 야채로 만든 연포탕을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보글보글 끓여지네요. 이제 맛있는 그런, 우리가 또 이러다 보면 또 겨울철에 뭐 할 일 있겠습니까? 시골에서 또 한 잔도 하고 이러면서 어, 이웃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지요. 그런 연포탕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. 어, 잘 익혀지고 있네요. 보글보글 끓어요. 낙지가 와, 여러 마리가 들어있어요 지금. 어, 이제 잘 익은 낙지는 잘라주면 되겠죠? 그리고 무도 이제 말랭이를 만들려고 잘라놓은 무가 있기 때문에 무를 활용하고요. 다음에 어, 이 대파가 들어가 있고 다진 마늘도 있고요. 소금 간으로 간을 하면 되죠.
이 연포, 이 낙지의 머리에서 검은 먹물이 나와서 색깔이 좀 검게 되네, 변하네요. 이 국물이요. 그래도 어, 우리가 다 낙지는 버리지 않고 다 먹잖아요. 그래서 이 시원한 국물에 우리가 또 이 날씨도 쌀쌀한 이 날씨에 또 뭐 이웃과 함께 예, 한 잔의 그런 즐거움도 누릴 수 있다면 이 또한 시골에서 사는 그런 뭐 즐거운 낙이 아니겠어요? 형님들 그쵸? 아싸! <laughs> 아싸! <laughs> 우리 한잔 할 겁니다. 연포탕아 보글보글 잘 끓어라. 네, 연포탕이 지금 지글지글 잘 익고 있네요. 아, 낙지를 잘라 주었어요. 잘라주고 이제 무도 에 익혀져서 부드러워졌고요. 어, 이 대파도 부드럽고 잘 익었고요. 예, 이 낙지가 이제 이 머리 부분도 잘랐더니 속이 다 익었어요. 연포탕에 이 머리 부분이 빠지면 안 되겠죠? 예, 국물 제 맛을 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. 그래서 어, 잘 익어서 이제 잘게 잘라서 예, 함께 먹는 중입니다.